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은 입력한 도표 데이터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래픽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일러스트 프로그램에서 그래프 형태는 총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아홉 가지 형태 중에서 시각적으로 돋보이는 그래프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러스트를 열고 데이터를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위해서 저는 에이포로 제작 눌렀습니다. 자, 왼쪽 툴바에서 밑에 쭉 보면 이렇게 막대 그래프 도구가 있습니다. 총 아홉 가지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죠. 저는 막대 그래프를 선택을 하고 클릭 드래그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이렇게 데이터 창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는 저는 delete로 지워주고요. 자, 이 부분 클릭해서 연도를 밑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 보겠습니다. 연도를 표기를 할 때 인용부호를 씁니다. 자, 인용부호 쓰고 이천십팔. 자, 연도를 다 썼죠. 자, 오른쪽에는 저는 사과하고 배를 써보겠습니다. 사과. 자, 판매 추이를 알 수 있는 데이터를 입력을 해 볼게요. 가상으로. 자, 저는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왼쪽에는 연도가 나오고 오른쪽에는 사과, 배의 이 판매의 양을 이렇게 수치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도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데이터가 입력이 됐으면 오른쪽 끝에 보면 이 적용이 있죠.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도표가 만들어지죠. 먼저 일러스트로 그린 사과 이미지와 배 이미지를 가져다 놨습니다. 먼저 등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요 일러스트만 잡습니다. 사과죠. 그리고 나서 메뉴 오브젝트, 자, 그래프에서 여기에서 디자인으로 갑니다. 그래프 디자인 옵션 창이 나오는데요. 저는 새 디자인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선택된 이미지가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이름 변경을 클릭해서 누르고 저는 여기에 사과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사과 이미지가 들어와 있죠. 그리고 나서 확인 누르면은 사과 이미지가 저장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여기 배 이미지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선택이 된 상태에서 메뉴 오브젝트, 그리고 그래프에서 디자인, 자, 새 디자인 클릭, 이름 변경을 누르고 배로 이렇게 이름을 넣었습니다. 자, 확인. 자, 확인하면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자, 이제 적용만 시켜주면 되는데요. 자, 왼쪽에서 여기에 보면 직접 선택 도구가 있고 그룹 선택 도구가 있습니다. 그룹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 세 번을 누릅니다. 클릭. 자, 요거만 선택이 됐죠. 다시 한번 클릭. 자, 이 부분까지 다 선택이 됐죠. 다시 한번 클릭하면 이 부분까지 전부 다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선택 도구로 선택을 한 다음에 오브젝트에서 그래프 그리고 막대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배하고 사과가 이렇게 선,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자, 선택을 하고 저는 사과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여기 막대 유형은 디자인을 막대의 길이에 따라서 어떻게 보여질지를 여기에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보여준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반복 클릭. 그리고 각 디자인의 표시는 지금 단위가 나와 있죠. 여기는 뭐냐면 이 반복되는 디자인의 최소 크기를 설정을 합니다. 자, 저는 단위를 일단 오로 했습니다. 오로. 그러면 이 사과 크기 하나가 여기 오 단위 안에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부족한 부분, 여기 디자인 크기 조절은 등록된 디자인의 크기가 차트를 나타내는 수치보다 클 때 디자인에 표현을 하는 방식을 여기에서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수치가 클 때 이렇게 디자인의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수치보다 더 적을 때는 이 사과가 이렇게 절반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디자인 절단을 저는 선택을 하고, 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배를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그룹 선택 도구 선택, 한 번 클릭, 두 번, 세 번. 자, 선택이 돼 있죠. 자, 오브젝트 그래프에서 막대를 선택을 하고, 이번에는 사과가 아니고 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막대 유형 선택, 반복. 범례 디자인 회전을 이번에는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각 디자인의 표시를 우리 사과했던 것만큼 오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의 크기 조절을 디자인 절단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해 볼게요.
자, 밖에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배가 여기에는 이렇게 똑같이 뉘어져 있지 않고 똑바로 서 있죠. 여기 사과는 뉘어져 있죠. 자, 이 부분을 다시 수정을 해 볼게요. 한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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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전부 선택이 됐죠. 다시 오브젝트 그래프에서 막대. 자, 이번에는 범례 디자인 회전을 체크를 해제를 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과도 똑바로 서 있는 거 보이죠? 뉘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사과하고 배 사이가 조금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부 선택을 하고 왼쪽에 있는 막대 그래프 도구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 유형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세로 막대 폭을 제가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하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과나 배가 이렇게 짱구 모양으로 변하죠. 백 퍼센트로 보이지 않고요. 자, 컨트롤 Z로 돌려놓고요. 그래프가 전부 선택이 된 상태에서 왼쪽에 막대 그래프 도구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그래프 유형 옵션 창이 나오는데요. 자, 이번에는 그룹별 폭을 저는 세로 막대 폭을 백 퍼센트로 그대로 하고요. 자, 그룹별 폭을 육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하면 이렇게 사이가 조금 벌려져 있는 거 보이죠? 자, 그리고 자, 글씨는 저는 고딕으로 하겠습니다. 자, 글씨를 자, 선택을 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그룹 선택 도구 선택을 하고 클릭 드래그, Shift 키를 잡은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하면 이렇게 글씨만 선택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메뉴 문자 글꼴에서 저는 에스코어 드림 자, 엑스트라 라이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밖에 클릭하고요. 자, 이번에는 선이 너무 두꺼운 것 같아서 선을 선택을 하고 선값을 조금 더 가늘게 줘보겠습니다. 자, 그룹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요. 클릭 드래그. 자, 선만 선택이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Shift 키를 잡은 상태에서 클릭, 그래서 클릭, 클릭, 클릭. 자, Shift 키를 잡은 상태에서 전부 다 선택을 했습니다. 선만이요. 그리고 위에 메뉴바 밑에 보면 이 회귀 있죠. 지금 현재 일 포인트로 돼 있는데 저는 영 점 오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엔터. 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밖을 한번 클릭을 하면 자, 선택이 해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가늘게 돼서 조금 더 세련돼 보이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직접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 클릭 드래그를 합니다. 클릭 드래그를 하면 자, 여기에 있는 요 끝부분만 앵커 포인트가 까맣게 되고 여기는 하얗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요 부분을, 까만 부분을 잡습니다. 클릭. 그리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드랍 하면서 Shift 키를 잡아주면 자, 이렇게 직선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까마니까 저는 회색으로 좀 칠해줘 보겠습니다. 자, 클릭 드래그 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 클릭해서 삼십 퍼센트로 해서 케이 삼십으로 하겠습니다. 클릭. 자, 그룹 선택 도구 선택, 클릭 드래그를 하고 저는 조금 위로 옮겨줬습니다. 여기에 도표 제목을 넣겠습니다. 왼쪽에서 문자 도구를 선택을 하고 이천십팔 이천이십 사과와 배 판매 현황을 Graph design 형태로 그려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셉이었습니다.